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 지역 혁신과 균형 발전에 대한 인식은 정말 뭐 이런 표현이 조금 신뢰되는 표현인지 모르지만은 일취월장, 또 급진적인 진화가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역 선거를 치르면서 지역의 현실을 눈으로 본 것들도 있고, 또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이게 지역 균형 발전이 어떤 방법으로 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도 드렸고 토론도 했고, 그래서 지난번 인수위 때 당선인으로서 만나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저보다도 더 확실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전 정권하고 윤석열 정부의 지역 균형 발전이 다른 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전 정부는 그냥 중앙정부가 가지고 있는 힘을 나눠준다, 이런 차원의 힘과 예산을 좀 나눠준다. 다시 말하면 떡을 좀 나눠주는 그런 지역균형 발전이라면, 윤석열 정부의 지역균형 발전은 떡시루를 만들어주는, 다시 말하면 지역의 자체 혁신 역량을 키워내서 그걸 통해서 지역을 발전시켜라 라고 하는 패러다임이거든요. 그게 제가 이제 이름 붙이자면 지역 혁신형 균형 발전 패러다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게 저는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서는 저하고 생각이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공유가 됐고, 그러면 지역 혁신형 균형 발전을 하려면 이게 모든 그 지역들이 똑같이 나가는 게 아니라 허브 기능을 하는 데도 있어야 되고, 거점 역할을 하는 데도 있어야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같이 시너지를 거두는 광역적 접근도 필요하고, 이게 조금 복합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대한민국에 서울이 있어서 수도권이라고 하는 이 그 글로벌 허브 권역이 생겼듯이 남부권에도 부산을 허브로 하는 이 큰 초광역권이 생겨야 서로 상생 발전을 할 수 있다, 이런 인식이거든요. 그래서 뭐 다른 데보다도 여기를 이뻐해서가 아니라 부산을 제대로 하여튼 거점 허브 지역으로 만들어줘야, 그래서 부산을 홍콩이나 싱가포르 수준의 해양도시로 만들어야 남부권 전체에도 도움이 되고 대한민국 전체에도 도움이 된다, 이런 인식이거든요. 그래서 그 인식에 입각을 해서 2030 엑스포도 반드시 여기서 해야 된다, 명운을 걸겠다. 그래서 그거를 국정과제로 채택하고 엑스포 전담 비서관도 청와대에 두고 대통령 직속위원회로 엑스포위원회도 만들고, 또 그걸 하는데 같이 해줘야 될 게 가덕도 신공항이기 때문에 그 신공항에 대해서도 이제 좀 빨리 하는 방법으로 지금 강구를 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 외에도 금융, 이게 허브 도시가 되려면 금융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금융 기능을 하여튼 부산에 얹어놓겠다 해서 산업은행 이전, 수출입은행 이전 이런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 어떤 기존의 국책은행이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국책은행이 이쪽 지역, 부산뿐만이 아니라 남부권 전체의 정책금융 기능을 제대로 하려면 투자하는 그 기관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공약으로 이쪽에 금융투자공사를 여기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이 출자를 하면 거기서 이제 투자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서울과 다르게 부산이 블록체인 특구이기 때문에 디지털 금융의 중심지로 여기를 좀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떠돌고 있는 돈들이 부산에 올 수 있도록, 그러려면은 여기 디지털 자산거래소, 공공성이 어느 정도 담보된 디지털 자산거래소를 여기 빨리 만들고, 디지털 자산거래와 관련된 여러 이 산업들을 함께 블록체인 산업이라든지 디지털 금융산업, 핀테크라든지 또 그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는 부동산 혁신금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뭐 또 NFT 등등 해서 그런 거를 전부 여기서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를 조기에 설립하는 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